다윗은 그일라 주민들이 자신과 부하들을 사울에게 넘겨줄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일라를 떠나게 됩니다. 그일라 주민들은 다윗이 자신들을 블레셋으로부터 목숨을 걸고 구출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사울에게 밀고 함으로 어려움에 빠지게 했습니다. 결국 다윗은 이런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됩니다. 다윗으로 하여금 이런 위기와 어려움은 더 견고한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삶 속에 문제가 생겼을 때, 어려움이 생겼을 때 그 어려움 때문에 다윗처럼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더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을 견고히 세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신앙에 대한 불성실한 모습을 가지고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다윗과 같은 기막힌 웅덩이와 같은 그런 상황에 빠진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견고하게 믿음을 세워나갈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다윗이 이렇게 어려운 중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용기를 줄 사람을 곁에 붙여주셨습니다. 다윗이 그일라를 떠나서 십광야 수풀에 피신을 하게 됩니다. 사울은 집요하게 다윗을 잡기 위해서 추격조를 보내고 있지만 다윗은 또 그 군사들의 눈을 피해서 요리저리 잘 도망 다니게 됩니다. 이유는 하나님이 그렇게 보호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의 생명을 찾는 자가 있기 때문에 도망하면서도 항상 피곤했고 잠을 자더라도 제대로 잠을 잘 수가 없는 거죠. 언제 어느 상황에 위기가 닥칠지 모르기 때문에 쪽잠을 자더라도 깊이 잠을 잘 수가 없고 항상 조바심을 가지고 경계를 하면서 잠을 자기 때문에 잠을 자도 항상 피곤에 쩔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그는 체험했습니다. 그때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에게 와서 위로를 해주고 용기와 격려를 불어넣어줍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십시오. <clears throat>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요나단이 다윗에게 찾아와서 다윗에게 하는 말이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해라. 하나님을 더욱 신실하게 의지하라고 곁에서 격려를 해주고 있습니다. 요나단이 누구입니까? 사울 왕의 아들 아닙니까? 왕자 아닙니까? 지금 다윗을 잡으려고 눈에 불을 켜고 쫓아다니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 그가 다윗에게 와서 하는 말이 너 하나님 더 의지하고 힘있게 용기 내서 절대 낙심하지 말아라. 힘내라. 격려를 해주고 있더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십칠 절에는 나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다윗 입장에서는 충분히 두려워할 만하죠. 저놈이 언제 나를 배신할지 모르는데, 언제 아버지 편 들어가지고 나에게 해코지 할지 모르는데, 내 생명을 빼앗아갈지 모르는데, 혹시 아버지하고 어, 저 요나단이 짜가지고 거짓말로 나에게 와서 또 이렇게 잡아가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두려움을 가질 수 있죠. 그런데 요나단이 다윗에게 와서 하는 말이 너는 나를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라. 이유는 그겁니다. 다윗, 네가 이 나라의 장차 왕이 될 것이고 자기는 결국 그 다음이 될 것이니까 너 절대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될 일은 없다. 이 일은 아버지인 사울도 다 알고 있다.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다윗이 하나님에게 이끌렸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렸다라고 하는 거 사울도 알고 있고 요나단도 알고 있고 또 다윗 본인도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너는 나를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너를 왕으로 세워주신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견고하며 낙심하지 말아라. 그렇게 격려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팔 절에 두 사람이 하나님을 증인으로 내세우고 우정의 언약을 맺고 둘이 헤어집니다. 요나단은 자신이 다윗을 힘있게 해줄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너를 힘있게 해주실 수 있다. 그러니 너는 하나님을 의지해라. 그러면서 격려를 해주고 믿음을 확신시켜 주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은 도피자의 인생으로 삶 자체가 너무 고달픕니다. 누군가의 위로와 용기가 절실히 필요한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와서 믿음의 확신을 심겨주고 용기를 불어넣어주고 격려를 해주었을 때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다윗이 철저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아갔더니 하나님께서 그 곁에 요나단을 붙여주셔서 위로해 주시고 가장 힘들 때 격려해 주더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세상적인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신앙적인 위로와 격려를 통해서 큰 힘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서로가 어렵고 힘들 때 신앙의 격려자가 되어 주어야 합니다. 내 옆에 사람이 힘들어하고 있을 때 신앙생활을 함께 해나가는 그 과정 속에 어려움을 겪고 고통스러운 시간에 빠져 있을 때 네가 알아서 믿음으로 이겨내라. 그거는 사랑이 아닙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함께 격려해주고 기도해주고 위로와 용기를 심어주고 믿음의 확신을 심어주는 그런 모습이 우리들에게 서로가 필요한 것이죠. 우리가 내 힘으로는 어떻게 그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는 도움이 되지 못하지만 내가 기도해주고 용기를 주고 격려해줌을 통해서 그에게는 그 어려운 시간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의 용기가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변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 힘든 사람, 위기 가운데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볼 때에 함께 일으켜주고 격려해주고 용기를 주어서 함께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바울이 바울 이전에 사울이었을 때 그는 예수 믿는 사람을 어, 잡는 데 앞장섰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결정적으로 스데반을 죽이는 일에 앞장을 섰고 그 다음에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어져서 그의 인생이 지금까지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돌아다니다가 그가 예수님께 잡힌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가지고 막 예수를 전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으라고 막 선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유대인들이 야, 저놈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유대인들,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들을, 예수 추종자들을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놈인데 지금 저렇게 하는 것은 이렇게 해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 모이면 잡아가려고 지금 저거 수를 쓰고 있는 거 아닌가 하고 다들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사울의 설교를 듣지 않고 오히려 사울 저놈을 어떻게 우리가 좀 처리를 해보자 뒤에서 작전을 짜고 있었습니다. 그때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바나바는 그 당시에 아주 유명한 사람이었고 또 사람들을 잘 세워주는 역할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바나바가 나타나가지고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인정을 합니다. 얼마 전까지 분명히 예수 믿는 사람 잡아가고 죽이는 일에 앞장서고 했던 거 맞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났고 그의 인생이 변화되어져서 하나님의 손에 붙잡혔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사울에게 용기를 주고 격려를 주고 세워줍니다. 그래서 사울이 이후에 놀랍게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을 수 있었던 기초가 되어진 것이죠. 물론 그것이 아니더라도 이미 하나님은 사울을 이방인의 복음을 전하기 위한 사도로 세우시기 위해서 택정을 해 놓으셨지만, 이런 계기를 통해서 바나바가 옆에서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사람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렇게 함을 통해서 사울은 큰 힘이 되고 위기 속에서도 이 사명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나바와 같이 주변의 사람들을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세워주는 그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주변의 사람들이 나 때문에 자꾸 세워지는 모습, 그 모습이 일어나야죠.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늘 곁에서 위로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베드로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고 난 다음에 얼마나 낙심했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그도 고향으로 돌아가서 그저 어부의 일을 계속하기 위해서 고기 잡으러 나갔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께서 해변가에 서서 제자들을 보니까 뭐 별로 그렇게 신통치 않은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베드로와 또 고기를 잡고 있는 제자들을 보고 뭐 고기 좀 잡았느냐? 그래서 고기 좀 뭐 잡았다 그러니까 그래 고생했다. 예수님께서 해변에다가 숯불을 쫙 피워놓고 그 숯불에다가 고기를 노릇노릇 잘 구워놓고 얘들아 시장할 텐데 좀 밥이라도 먹고 하지. 그래서 불러냈습니다. 불러내서 제자들이 보니까 다들 부활하신 주님을 보는 순간 코가 빠졌죠. 왜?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도망가고 예수님 어려움 당할 때 다들 내팽개쳤던 사람들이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이 와가지고 자기들 아침밥까지 챙겨주고 앉아있으니 얼마나 창피하겠습니까? 그것도 예수님께서 노릇노릇 이리 뒤집고 저리 뒤집고 기름기 쫙 빼서 맛있는 이게 고기를 구워주었으니 얼마나 또 배고프고 맛있겠습니까? 그걸 받아들고 제자들이 그냥 말을 없이 그냥 다들 그냥 먹고만 앉아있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가슴이 철렁하죠. 아니, 나 같은 놈이 무슨 예수님을 사랑하고 자주할 게 뭐 있어? 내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해버리고 그것도 계집종 앞에서 저주하면서 모른다고까지 했는데 나 같은 놈이 무슨 할 말이 있어? 코가 쭉 빠져가지고 그러고 앉아있는 겁니다. 이게 음식을 먹어도 이게 음식이 음식 맛이 나겠습니까? 절망하고 있고 낙심하고 있고 힘들어하고 있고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주님이 나타나셔서 또 베드로에게 나타나셔서 예수님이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그러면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너 이 자식, 네가 그럴 수가 있어? 네가 그래도 열두 제자 중에 첫 번째 수제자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그렇게 모른다고 부인해? 네가 도대체 그럴 수가 있어? 이놈의 자식을 수도로 한대 그냥. 예수님은 그렇게 말하지 아니하시고 베드로를 그냥 사랑으로 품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마음이 다 녹아내리는 거죠. 예수님의 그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이 풀려지기 시작한 거예요. 위로가 된 것이죠. 용기를 얻게 된 것이죠. 그래, 네가 앞으로 내 양을 잘 먹여라. 베드로는 그 후로 자기 자신이 그 주님으로부터 위로 안 받고 용기를 얻어서 복음 전하는 일에 열심을 냈던 사람이었습니다. 더 이상 배신자처럼 도망다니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그 위로하심과 용기를 힘입어 그는 새로운 삶을 새로운 사명의 길로 접어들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주변에 어렵고 힘든 사람이 있을 때 격려해 줄 수 있는 격려자가 되어야 합니다. 서로 서로가 네가 나를 격려해 줘가 아니라 내가 당신을 격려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당신을 격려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가 격려자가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가만히 앉아서 당신이 나를 격려해 주십시오. 당신이 나를 위로해 주십시오. 그러면 누가 격려해 주고 누가 위로를 해 주겠습니까? 우리가 먼저 일어나서 당신을 위해서 내가 격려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위로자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힘을 내십시오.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목사님 힘을 내십시오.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한마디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서로서로가 힘있게 격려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가장 힘들 때, 가장 절망스러울 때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와서 너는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해라. 내가 너를 안다. 나는 절대 자기, 자기 왕이 아니다. 네가 다음 왕이다. 나 두려워하지 말아라. 용기를 내라. 하나님 더 붙들어라. 얼마나 소망을 가졌겠습니까? 얼마나 힘이 됐겠습니까? 오늘 우리들이 서로서로가 격려자가 되는 일에 앞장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옆에 계신 분을 보시면서 내가 당신을 위해서 격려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반대편 분에게 내가 당신을 위해서 격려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네, 격려자가 되어주십시오. 당신이 나를 격려해 주십시오가 아니라 내가 당신을 격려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내가 격려받아야 될 상황인데 제 격려하다 보면 내가 위로가 돼요. 내가 격려가 돼요. 참 희한해요. 그래서 그 복음성가 있잖아요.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버리는 것, 버리는 것, 버리는 거예요. 아니, 뭔 놈의 사랑이 버리는 거예요. 가져야죠, 자꾸. 그런데 희한한 것은 사랑은 자꾸 남을 위해서 막 퍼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사랑이 막 샘솟아 나는 것이죠. 위로와 격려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를 위해서 내가 힘이 되어주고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그러면 놀랍게도 내 안에 위로가 생기고 내 안에 격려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를 위해서 격려해주면 결국 그 격려가 나를 위한 격려가 되고, 내가 다른 사람을 위로해주면 그 격려가 결국 나를 위한 위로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게 믿음 안에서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서로 서로를 위해서 이렇게 위로가, 격려가 넘쳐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솔직히 정말 힘들었습니다. 몸이 너무 힘들어서 어, 목은 목소리는 나오지는 않지 가래는 막 여기까지 차가지고 제가 에어컨만 쐬버리면 저는 금방 목감기에 걸려버립니다. 그래서 에어컨을 쐬고 그래가지고 목감기가 심하게 걸려서 도저히 이거는 목소리도 안 나오고 이거는 뭐 성경을 읽어도 가래가 여기까지 차 있으니 찢어진 소리만 나오고 그래서 새벽에 한 이틀만 쉬면 좋겠는데 그런 마음이 굴뚝 같았어요. 근데 제가 쉴 수가 없었어요. 왜 쉴 수가 없었냐면 죄송하지만 우리 야은에서 우리 차 집사님이 새벽마다 그 스쿠터를 타고 타고 오셔가지고 팔십을 바라보시는 분이 새벽마다 스쿠터를 타고 오셔가지고 새벽에 예배를 참석하시는데 제가 좀 아프다고 차마 못 쉬겠더라고요. 아니 저분이 저렇게 새벽마다 팔십이 다 되신 분이 어, 그 스쿠터를 타고 타고 오셔가지고 어쩔 때는 조금 늦기도 하시고 그러시지만 오시는데 내가 차마 빠지면 안 되지. 저 한 분을 봐서라도, 물론 저 한 분이 아니라 여러분이 참석을 하시지만 저분을 봐서라도, 그래도 제일 참석하신 분 중에 연세가 많으시니까 저분을 봐서라도 나는 젊으니까 참아야지, 해야지 하면서 어렵게 어렵게 해놨는데 결국은 저에게 용기가 되고 저한테 힘이 되고 위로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위로가 되어주고 격려가 되어주고 내가 힘이 되어주면 결국은 내가 위로를 받고 내가 격려를 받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성도들이 서로가 신앙의 격려자가 되어주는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아멘. 자, 여기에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격려하는 그 사명, 약한 자들, 힘이 없는 자들, 연약한 자들, 그들을 격려해주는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악하면 악할수록, 힘이 들면 힘이 들수록 서로 더 격려자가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산교회가 성도들이 비판과 비난이 난무하는 교회가 아니라 칭찬과 격려가 넘침으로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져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이 너무나 격려자가 많다고 좋은 소문이 온 세상에 번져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것도 신앙적인 격려와 위로자가 되어져서 서로를 세워주는 교회, 서로를 세워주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존스 홉킨스 대학병원에 신의 손이라고 하는 별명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소아신경외과 박사인데 그의 이름은 벤 카슨입니다. 의학계에서 그를 신의 손이라고 하는 별명을 붙였는데 그는 세계 최고의 의술을 지닌 인정받는 의사였습니다. 그가 이렇게 신의 손이라고 인정받는 데에는 특별한 이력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많은 의사들이 수술을 포기했을 정도로 생명의 불씨가 꺼져가고 있던 네 살짜리 어린 아이가 악성 뇌암 환자가 되어졌는데 이 네 살짜리가 악성 뇌암 환자가 돼서 아무리 의사들이 수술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했는데 손을 쓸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만성 뇌염으로 하루에 막 백이십 번씩 발작을 일으키던 아이였는데 벤 카슨이 이 아이를 수술을 해가지고 깨끗하게 완치가 돼버렸습니다. 일어날 수 없는 일이 벤 카슨을 통해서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세계에서 처음으로 머리와 몸이 붙은 채 태어난 쌍둥이, 샴 쌍둥이라고 그러죠. 이 샴 쌍둥이를 최초로 분리해낸 사람이 벤 카슨이었습니다. 솔직히 머리와 몸뚱이가 하나로 붙어가지고 쌍둥이가 태어났는데 이거를 떼어낸다라고 하는 거는 보통은 잘하면 한 사람은 살리고 못하면 둘 다 죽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두 아이를 분리수술을 해서 최초로 성공했던 사람이 벤 카슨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벤 카슨은 신의 손이다. 그가 손으로 만지기만 하면 죽은 사람도 살려낸다. 그리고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는 사람도 그가 수술하면 살려낸다. 그렇게 신의 손이라고 온 세계 의사들이 다 인정을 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기자가 와가지고 당신이 이렇게 신의 손이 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벤 카슨이 충격적인 발언을 합니다. 나는 어렸을 때부터 흑인이었기 때문에 디트로이트의 빈민가에서 태어나서 꼴통 중에 꼴통이었다. 여덟 살 때 부모가 이혼을 하고 편부모 슬하에서 자라면서 삐뚤어져 나가기 시작해가지고 여덟 살 때부터 불량소년들과 어울려서 깡패짓거리하고 돌아다니고 싸움으로 사는 것이 내 일생이었다. 그래서 나는 흑인 불량소년에 불과한 그저 깡패였다.
그리고 피부가 검다라고 하는 이유로 백인들이 얼마나 따돌림을 하는지 그 따돌림이 너무 싫었다. 초등학교 때 공부하면 나는 항상 꼴찌였다. 시험만 봤다면 꼴찌. 그리고 산수 시험을 보면 산수 문제를 한 문제도 풀지를 못했대요. 그리고 구구단도 오 학년이 되도록 외우지를 못했답니다. 우리나라 아이들은요, 구구단이요, 유치원 때 다 외워버립니다. 유치원 때 다 외워버려요. 영어도 유치원 때 다 띄워버려요. 그런데 이 벤 카슨은 초등학교 오 학년이 돼도 구구단도 못 외우고 산수 문제 하나도 못 풀고 꼴찌에 꼴찌. 아주 그냥 빈민가에서 굴러다니는 인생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불량소년이 의학계에서 세계 최고가 되고 신의 손이 될 수 있었던 비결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나의 어머니 소냐 카슨 때문입니다. 어머니는 내가 불량소년으로 행동을 하고 늘 흑인이라고 놀림을 받고 내가 이런 삶을 살아도 나에게 해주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벤, 너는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단다. 노력만 하면 될 수 있어. 이 말을 끊임없이 해줬다는 거예요. 벤, 너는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다. 노력만 하면 될 수 있다. 끊임없이 내가 싸움박질을 하고 들어와도 그 이야기를 해주고, 내가 꼴찌가 돼도 엄마는 나에게 그 이야기를 해주고, 내가 산수 문제 하나를 못 풀어도 엄마는 항상 할 수 있다고 위로를 해주었다. 그래서 벤 카슨이 중학교에 들어가면서 공부에 집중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함께 어울렸던 깡패들 다 멀리하고 공부를 하기 시작하는데 그 순간부터 성적이 올라가기 시작하더니 우등생이 될 수 있었고, 나중에 사우스웨스턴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는 삼 등으로 졸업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 명문 미시간 대학 의대에 입학을 해서 의술을 익히고 항상 노력을 해서 어머니의 그 말씀이 생각이 나서 너는 할 수 있다. 너는 노력만 하면 된다. 힘들 때마다 그 말씀을 새기고 열심히 노력했더니 이렇게 되었다 라고 의, 어, 기자에게 그렇게 자신의 삶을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결국 어머니의 위로의 말이 불량 인생으로 끝날 수밖에 없었던 한 소년이 삶을 멋지게 세워나갈 수 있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은 보이지 않지만 무한한 창조력이 있고 힘을 가진 인생 최대의 에너지입니다. 사람은 말의 열매를 먹고 삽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을 잘 해야 합니다. 말 속에는 크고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는 삶 속에서 격려해주고 용기를 주는 것은 힘들고 어려운 형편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전혀 다른 길을 걸어갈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격려해 주시고 용기를 주시는 것을 기억하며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가 주변의 사람들을 볼 때마다, 성도들을 만날 때마다, 가족들을 볼 때마다, 우리가, 우리가 살아가는 현장 속에서 사람을 만날 때마다 우리는 늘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이 마라톤을 하고 있는 경주에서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 곁에서 늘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어떤 고통을 당하고 있어도 우리의 상황이 좋지 않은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어떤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격려의 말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내일의 영광을 위하여 오늘의 고통이 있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힘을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용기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일어설 수 있도록 격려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힘들어하는 자들의 격려자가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다윗에게 요나단이 격려자가 되어 주었듯이 오늘 우리가 누군가에게 격려자가 되어주는 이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